안녕하세요. 28년 경력의 이 자동차 판매왕 출신의 카카오토 총괄 대표 허프로입니다. 최프로 인사하지.
안녕하세요. 카카오토 최프로 최진영입니다.
자, 우리 최프로, 지금 BMW 전국 날씨가 어떻습니까, 지금?
지금 BMW의 전국 날씨는 화창합니다.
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카카오토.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카카오토 최프로 최진영입니다. 오늘은 BMW 7 시리즈 7for7 프로모션의 7가지 혜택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BMW 7 시리즈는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죠. 지난 7월부터 온라인 사전 예약을 하고 있는데 높은 계약금에도 불구하고 계약 숫자가 상당하다고 합니다. 온라인 사전 예약을 하지 않고도 신형 7 시리즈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7for7 프로모션입니다. 첫 번째, 먼저 현재 출시되고 있는 7 시리즈 차량을 구입합니다. 7for7 프로모션으로 BMW 파이낸셜 운용 리스 상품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프로모션 할인은 현재 기준으로 2천만 원 중후반 또는 이상의 혜택이 적용됩니다. 자세한 금액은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BMW 파이낸셜 운용 리스 상품으로 24개월 리스 상품으로 진행되는데 이때 중요한 것은 12개월 이후에 무상 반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12개월을 이용한 이후 중도 해지 손해배상금을 내지 않고 그대로 차량을 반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 프로모션의 가장 큰 혜택은 역시 우선 배정입니다. 온라인 사전 예약을 하신 분보다 빠른 차량 배정이 가능하십니다. 12개월에서 24개월 이내 내가 원하는 신형 7 시리즈 차량을 선택하고 컬러와 시트 컬러를 요청하여 입항되는 순서에 따라 빠르게 배정하게 됩니다. 네 번째, 7for7 프로모션은 할인 프로모션 이후에 리스료 지원 혜택이 있습니다. 기존 7 시리즈 운용 리스 상품에서 월 리스료를 100만 원씩 7, 8개월 지원됩니다. 만약 730D 기준 198만 원의 리스료가 나왔다면 7개월 혹은 8개월 동안은 98만 원씩만 리스료를 내면 됩니다. 8개월의 경우 소유했던 차종에 따라 추가 1개월 지원 여부가 결정됩니다. 다섯 번째, BMW 파이낸셜 운용 리스를 이용하는 동안 풀 케어 프로그램 혜택도 제공받습니다. 풀 케어 프로그램은 BMW 파이낸셜이 별도 가입된 보험으로 전면의 유리, 문코, 스크래치, dent, 휠, 타이어 파손, 키 도난 및 분실 등과 같은 상황에 대해 각 한도에 따라 수리 비용과 보상 비용을 지원하게 됩니다. 지원 혜택은 1년입니다.
여섯 번째, 7for7 프로모션과 기존의 운용 리스 상품과 비교해보면 높은 잔존 가치가 형성됩니다. 7for7 프로모션의 높은 잔존 가치로 반납이 유리한 상품이며 월 불입금이 낮게 적용하게 됩니다. 일곱 번째, 신형 7 시리즈를 우선 배정을 받은 경우 재구매 로열티 혜택으로 4%로의 프로모션 할인 혜택이 적용됩니다. 7for7 프로모션이 아닌 온라인 사전 예약이나 일반 구입을 하실 경우 재구매 혜택이 2%로 축소됩니다. 다만 이번에 7for7 프로모션으로 차량을 구입한 분들은 재구매 로열티 혜택이 4% 적용이 됩니다. 또 신형 7 시리즈 차량을 배정받아 BMW 파이낸셜 금융으로 이용하는 경우 월 불입금 100만 원 1에 한하여 지원합니다. 이렇게 7for7 프로모션의 7가지 혜택을 알려드렸습니다. 신형 7 시리즈 풀체인지 차량을 구입 예정이시라면 아직은 구입 가능한 현재 7 시리즈 차량을 7for7 프로모션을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지금까지 최프로 최진영이었습니다. 다음엔 더 알찬 소식으로 자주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간단히 허프로가 요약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실제 구형 7 시리즈를 타다가 7 시리즈 풀체인지 모델로 갔을 때 예를 들면 지금 현재 할인이 없습니다. 하지만 7for7 프로모션을 이용하신다면 최대 10% 이상 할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만약에 또 프로모션이 또 생기게 된다면 10% 이상 할인 플러스 현재 진행되는 프로모션까지 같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꿩 먹고 알 먹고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앞에 쫙 나가고 있습니다. 문의 주시면 우리 최프로가 아주 좀 더 상세하게 이 견적을 드릴 겁니다. 자, 지금까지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